오늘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과 관련한 공관의 활동을 비롯해 주필라델피아 출장소 개소를 통한 업무 성과, 최근 대학 연구기관에서의 총영사 연설 실적 저조 요인, 위안부 기림비, 소녀상 관리 현황, 관할 지역 한인 정치 진출 현황 및 공관 대응 방향, 한국과 뉴욕주, 또 한국과 뉴저지 간 운전면허 상호 인정 약정 체결 추진 현황 및 노력 등에 대해 다뤄졌습니다. 그러나 이날 최대 쟁점은 지난 이십일일 문재인 대통령이 제칠십육 회 유엔 총회 기자연설에서 국제사회에 제안한 종전선언이었습니다. 북한의 비핵화에 이행이 없는 종전선언은 설득력이 없다는 국민의힘 의원들과 대통령의 종전선언이 곧 비핵화로 들어가는 입구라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박진 국민의힘 의원은 한국이 정작 중요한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종전선언에만 매달리는 것은 국제사회에 잘못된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라며 무리하게 추진하는 것은 국익에 큰 손해라고 말했습니다. 같은 당의 태영호 의원도 나서 문 대통령이 지난 이천십팔 년 유엔 연설에서는 선 비핵화 조치 후 종전선언을 제안했었지만 이번 연설에서는 이 순서를 바꿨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종전선언은 비핵화로 바꿀 수 있는 흥정물이 아니니 둘을 연계시키지 말라는 북한 측의 반발로 무산됐었는데 삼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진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야당의 비판에 윤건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종전선언이 비핵화와 함께 평화체제를 수립하기 위한 정치적 선언이라는 점에서 문 대통령의 이전 연설과 이번 내용은 다르지 않다고 일축시켰습니다. 조현 주 유엔 한국대표부 대사도 이에 대해 종전선언이 비핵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덧붙이는 한편 북한이 내건 선결 조건에 대해선 한국 정부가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국정감사에서 조 대사는 내년에 유엔 정규 예산의 회원국 분담률을 검토할 때 한국이 구 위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정규 예산은 회원국들이 납부하는 분담금으로 마련되고 각국의 분담률은 삼 년마다 각국의 국민소득, 외채 등 객관적 경제지표에 근거해 산정되는데 조 대사에 따르면 한국은 유엔 정규 예산 십일 위, 평화유지활동 예산 십이 위, 주요 재정기여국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경제 규모가 십 위권 내 두 개국보다 커졌기 때문에 분담률 순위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한 것입니다. 이에 조 대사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올라간 만큼 유엔 사무국에 한국인 고위직이 많이 진출하도록 노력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